난 우주 비행사 가가린이야. 어두워질수록 더 잘 보이는 게 있어. 그건 우주야. 해가 지고 세상이 어둠에 잠기면 우주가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해. 호롱불처럼 밝은 보름달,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는 별들, 밤하늘을 가로지르며 떨어지는 빗줄기, 유성들. 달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 별은 얼마나 멀까? 사람들은 오랜 옛날부터 신비로운 밤하늘을 보며 우주 여행을 꿈꿨어. 하지만 우주는 쉽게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야. 공기도 없고 너무 추워 아무것도 살 수 없는 곳. 지구를 벗어나 끝없이 펼쳐지는 그곳이 바로 우주야. 아무리 큰 새도 우주로 나아갈 순 없어. 공기가 없어 날개짓을 할 수 없거든. 세상에서 가장 빠른 비행기도 우주로 나갈 수 없어. 공기가 없어 연료를 태울 수 없거든. 우주로 나가려면 로켓을 타야 해. 로켓은 공기를 싣고 있기 때문에 우주에서도 힘차게 날 수 있지. 우주로 나가는 일은 아주 위험해. 우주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알 수 없거든. 여기 모든 위험을 안고 세상에서 가장 먼저 우주로 나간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 바로 나, 유리 가가린이야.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전 세계에서 벌어진 큰 전쟁이 끝났어.
우리나라
그때 세계에서 가장 힘이 센 두 나라는
고구려에는 유리왕이라는 왕이 있었는데 그 유리왕의 앞글자를 따서 유리 가가린.
그때 세계에서 가장 힘이 센 두 나라는 미국과 소련이었지. 미국과 소련은 서로 자기 나라가 더 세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 우리가 먼저 우주에 사람을 내보내자. 두 나라는 경쟁하듯 로켓 개발을 서둘렀어. 어느 나라가 먼저 우주에 사람을 보낼 수 있었을까? 소련의 전투기 조종사였던 나는 소련이 먼저일 거라고 생각했어. 그리고 바로 내가 맨 처음 우주로 나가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믿었어. 내 몸은 단단하고 튼튼하며 정신은 언제나 맑고 깨끗해. 난 전투기 조종도 아주 잘하지. 나라면 충분히 세계 최초의 우주인이 될 수 있을 거야. 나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우주인이 되기 위해 지원을 했어.
우주인은 아주 튼튼하고 똑똑해야 해. 의사들은 작은 상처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는 듯 내 몸을 꼼꼼히 검사했지. 나는 표에 적힌 아주 작은 글씨를 먼 거리에서 읽어야 했고, 어두운 곳에서도 머뭇거리지 않고 뭐가 있는지 알아내야 했지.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는 곳에서 누구보다 빨리 계산해야 했어. 빙글빙글 도는 기구에 앉았을 때 어지러워하지 않는지, 힘든 일을 해도 심장에 이상이 생기지 않는지도 검사했지. 의사들은 어릴 적에 앓았던 병까지 찾아내려고 노력했어. 우주인이 되려고 지원한 사람은 삼천 명이나 되었어. 이 모든 검사를 통과한 사람은 스무 명도 되지 않았지. 나는 내가 모든 검사를 통과할 것이라고 믿었어. 내 생각은 옳았어. 나는 당당하게 우주인 후보가 된 거야. 우주인 후보가 된 사람들은 여러 가지 훈련을 받았어. 이런 훈련을 잘 견뎌낸 사, 이런 훈련을 잘 견뎌낸 한 명이 바로 최초의 우주인이 되는 거야. 로켓이 출발할 때 몸은 아주 큰 힘으로 짓눌리게 돼. 보통 사람이라면 기절해 버릴지도 몰라. 우주인들은 이런 엄청난 힘에 견딜 수 있는 훈련을 해야 해. 이런 훈련 장치의 한쪽 끝에는 의자가 달려 있어. 내가 그 의자에 앉아 기계가 빙글빙글 돌기 시작했어. 점점 빨리 돌자 등이 의자에 바짝 붙어버렸지. 최고 속도로 돌아가자 몸이 천근만근 무거워졌어. 가슴은 쿵쾅쿵쾅 뛰고 숨을 쉴, 쉴 수조차 없었어. 나는 그 상태에서 화면에 나타나는 숫자를 읽어야 했어. 머리가 띵 하고 어지러워 숫자 칠과 숫자 팔이 자꾸 헷갈렸어. 우주선이 지구로 떨어질 때 우주선은 불덩이가 돼. 우주선이 공기에 세차게 부딪히면서 뜨거워지는 거야. 물론 우주선 안은 안전하지만 나는 뜨거운 곳에서 견디는 훈련을 받아야 했지. 뜨거운 수증기가 뿜어져 나오는 방에서 몇 시간 동안 땀을 뻘뻘 흘려봐. 숨이 콱콱 막히고 온몸이 축 처지며 정신이 희미해져. 그때마다 나는 나라를 위해 힘들게 일하고 있는 국민들을 생각했어. 뜨거운 햇볕 아래 땀 흘리며 보리 이삭을 거두는 농민들, 시뻘건 쇳물을 옮기며 물건을 만들어내는 주물공들. 그들은 나보다 더 뜨겁고 힘든 곳에서 불평 한마디 없이 일하고 있어. 내 몸과 정신은 뜨거운 방 안에서 버틸수록 더욱 단단해졌어. 마침내 나는 다른 사람들을 제치고 우주인으로 뽑혔어.
내 꿈은 세상에서 가장 먼저 우주로 나가는 거야. 그 꿈을 이루려고 힘든 훈련도 참아냈지. 그런데 미국과 소련은 왜 엄청난 돈을 써가며 우주로 나가려, 나가려고 했을까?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했어. 우주선과 핵폭탄을 함께 가진 나라는 세계를 지배할 수 있다. 우주에서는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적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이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 꿈은 자신뿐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도움이 될 때 비로소 아름다운 거야. 나는 다른 나라와 싸워 이기려고 우주로 나가려는 것이 아니야. 우주에서 지구를 관측하면 지구에, 지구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거든. 나는 내가 하는 일이 많은 사람에게 큰 도움을 줄 것이라고 굳게 믿었어. 사람을 우주로 보내기로, 보내기 위한 실험이 계속되었어. 천구백오십칠 년에는 라이카라는 개가 스푸트니크 이 호에 실려 우주로 떠났어. 라이카는 우주선 안의 온도가 너무 높아지는 바람에 죽고 말았지. 개 두 마리를 태운 스푸트니크 육 호는 지구로 돌아오던 중 폭발했어. 과학자들은 사고의 원인을 조사해서 우주선을 안전하게 고쳐나갔어. 천구백육십일 년 삼월에는 개 한 마리를 태운 스푸트니크 십 호가 발표되었, 발사되었어. 나는 이 개에게 즈베즈토, 즈베즈 도치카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마음속으로 성공을 빌었어. 즈베즈 도치카, 잘 다녀와. 즈베즈 도치카는 힘든 우주여행을 마치고 무사히 돌아왔어. 나는 마치 내가 우주여행에서 무사히 돌아온 것처럼 기뻐했지. 이제 내가 우주여행을 떠날 때가 가까워졌어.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십이일, 드디어 출발하는 날 아침이 밝았어. 나는 체조와 세수를 하고 튜브에 든 우주식으로 아침 식사를 했지. 나는 하늘색 비행복을 입고 그 위에 오렌지색 우주복을 입었어. 우주복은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게 막혀 있어. 공기가 없는 우주에서도 내 몸을 보호할 수 있지. 머리에는 무전기가 들어있는 하얀 헬멧을 썼어. 로켓 발사대에는 높이 십구 미터의 보스토크 일 호가 우뚝 서 있었어.
그렇게 큰 게 우주까지.
맑은 햇살이 가득한 파란 하늘에는 새털 같은 구름이 빛났지. 자, 이렇게 큰 로켓이 하늘을 슝 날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큰 로켓이 우주까지?
그렇죠?
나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로켓 꼭대기에 있는 우주선으로 들어갔어. 그 안은 아주 좁았지만 낯설지 않고 아늑했어. 이제 몇 분 뒤면 로켓이 발사될 거야. 그럼 나는 우주로 나가 지구를 한 바퀴 돌고 다시 돌아오겠지. 꼭 성공하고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다른 사람들도 모두 이렇게 말해주었어. 구르르릉 쾅! 로켓이 발사 준비에 들어갔어. 드디어 보스토크 일 호가 하늘로 치솟기 시작했어. 엔진 소리가 얼마나 큰지 귀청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았어. 얼마나 흔들리는지 뇌가 머리 밖으로 빠져나가는 줄 알았지. 로켓이 점점 빨라지면서 내 몸은 심하게 짓눌렸어. 하지만 힘든 훈련 덕분에 이쯤은 충분히 견딜 수 있었어. 일단 로켓은 벌써 연료를 다 써버리고 떨어져 나갔어. 우주선의 덮개가 열리자 창 너머로 멀리 지구가 보였지. 이 단 로켓도 떨어져 나가고 이제부터 우주선의 추진 장치가 불을 뿜었어. 우주선이 지구 둘레를 돌기 시작했어. 갑자기 내 몸이 둥둥 떴어. 나는 지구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우주를 날았어. 지금까지 이렇게 높이 날아오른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 우주는 아주 깜깜해. 그 깜깜한 우주 저 멀리 별들이 총총 빛나고 있었어. 창밖을 내다보니 둥그런 지구가 보였어. 지구는 옅은 푸른빛으로 빛났지. 그 모습을 보며 할 수 있는 말은 이 한마디뿐이었어. 지구는 푸르다. 그리고 참 아름답다. 지구를 떠난 지 한 시간 이십 분쯤 지났어. 이제 지구로 돌아가야 할 때야. 우주선은 내가 들어가 있는 둥근 캡슐과 추진장치로 나누어져 있어. 지구를 한 바퀴 돈 뒤 캡슐은 추진장치에서 떨어져 나왔지. 캡슐은 지구를 향해 아주 빠르게 떨어졌어. 이때에도 내 몸은 심하게 짓눌렸지만 나는 잘 참아냈지. 캡슐은 공기와 부딪히면서 불덩이처럼 뜨겁게 달아올랐어. 에베레스트 산의 높이쯤에 이르렀을 때 캡슐의 창문이 열렸어. 내 몸은 캡슐에서 빠져나와 떨어지기 시작했지. 나는 낙하산을 펼쳤고 로켓이 발사되었던 곳에서 멀리 떨어진 밭에 내려앉았어. 한 시간 사십팔 분 동안의 우주여행을 무사히 끝낸 거야.
여자야, 남자예요?
남자예요.
목소리를 왜 여자 같다가 남자 같다가.
다시 남자를 읽어볼게요. 내가 우주에 다녀왔다는 소식은 순식간에 전 세계에 알려졌어. 나는 내 꿈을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사람이 우주에 갈 수 있다는 걸 보여줬어. 나의 조국, 나의 조국 소련은 나를 영웅이라고 불렀어. 세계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열렬한 환영도 받았지. 하지만 내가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건 바로 이거야. 아무리 오랜 세월이 흘러도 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는 거지. 세계 최초의 우주인은 유리 가가린이야. 가가린, 전쟁으로 고통받은 어린 시절. 유리 가가린은 천구백삼십사 년 삼월 구일 소련 클루시노에서 태어났어. 클루시노는 소련의 서쪽 끝에 있는 작은 마을이야. 아버지와 어머니는 다른 사람들처럼 집단 농장에서 일을 했어. 아버지는 솜씨 좋은 목수였어. 어머니는 가축에 젖을 짜는 일을 했는데 책을 아주 좋아했대. 가가린에게는 형과 누나 그리고 남동생이 하나 있었어. 가가린이 초등학교에 들어갔을 때야. 독일군이 소련으로 쳐들어왔어. 독일군은 가가린이 다니던 학교 문을 닫아버렸어. 가가린의 가족은 집에서도 쫓겨났지. 가가린은 아버지를 도와 구덩이를 파고 살아야 했어. 이 년 뒤 독일군이 물러나자 가가린은 다시 학교에 다닐 수 있게 되었지. 하지만 형과 누나는 독일군에게 끌려가 천구백사십오 년 전쟁이 완전히 끝난 뒤에야 돌아올 수 있었대. 가가린이 자신의 조국 소련을 몹시 사랑하게 된 것은 어린 시절 끔찍한 전쟁을 겪었기 때문인지도 몰라. 가가린이 초등학교 때 가장 좋아한 과목은 수학과 물리학이었어.
수학을 좋아해.
음, 그리고 우주와 행성에도 관심이 많았지.
그,
가가린은 이때부터 우주 비행사가 되겠다는 꿈을 가졌어.
그, 그 뭐냐, 과학이랑 물리학 좋아했던 그 사람.
많죠? 음.
옛날에 몸이 굳어서 무결리병 걸렸던, 아, 스티븐 호킹은 과학이랑 물리학 좋아했는데 가가린은 수학이랑 물리학을 좋아했네.
스티븐 호킹. 음. 음. 너네도 이렇게 우주나 스티븐 호킹처럼 그런 곳에 관심이 많다면 과학과 수학과 물리학을 좋아하면 돼요.
그러고 보니 스티븐 호킹이랑 가가린은 공통점이 둘 다 우주를, 우주를 조, 좋아했어.
맞아요. 꿈을 향한 발걸음. 하지만 가가린에게는 꿈보다 더 급한 게 있었어. 가난한 집에 보탬이 되려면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했거든. 가가린은 주물공이 되려고 직업학교에 나갔어. 주물공이란 쇠를 녹여 물건을 만드는 사람을 말해. 가가린은 학교에 다니면서도 공장에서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했어. 그리고 일을 해서 번 돈의 절반은 고향의 어머니에게 부쳤대. 가가린은 힘들게 직업학교에 다니면서도 꿈을 잃지 않았어. 더 공부를 해서 우주 비행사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지. 직업학교를 마치고는 사라포트, 사라토프 공업학교에 들어갔어. 가가린은 그곳에서 우주인의 꿈을 다져나갔어. 로켓에 관한 책도 많이 읽을 수 있었고 항공클럽에서 비행기에 관한 공부도 마음껏 할 수 있었거든. 가가린은 이제 꿈을 이룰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어. 힘들고 고된 우주 비행사 훈련. 스물한 살이 된 가가린은 천구백오십오 년에 오렌부르크 항공사관학교에 들어갔지. 이 시절은 정말 행복했어. 전투기 조종 훈련도 받았고 여자친구인 발랴도 만났거든. 이 년 뒤 가가린은 항공사관학교를 졸업하고 발랴와 결혼했어. 그리고 어엿한 소련 공군의 전투기 조종사가 되었지. 천구백육십 년 가가린은 소련 공군의 자격으로 우주비행사 후보에 지원에 합격했어. 가가린은 어른이 되어서도 키가 백오십칠 센티미터, 뭐 되게 작았네요. 키가 백오십칠 센티미터밖에 안 될 만큼 작았어. 울퉁불퉁한 근육도 없었지. 하지만 몸은 아주 야무졌어. 사실 우주 비행사에게는 그런 몸이 더 좋아. 몸집이 작으면 좁은 우주선 안에서 활동하기 더 편하거든. 또한 성격도 쾌활해서 많은 사람들이 가가린을 좋아했어. 가가린은 우주 비행사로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로켓, 로켓과 우주에 관한 교육을 철저하게 받았어. 또 무거운 힘을 견디는 중력 훈련이나 비행기에서 낙하산을 타고 뛰어내리는 비행 훈련도 반복해서 받아야 했지. 서른네 해 짧은 삶. 가가린은 일 년 동안의 힘든 훈련을 마쳤어. 그리고 천구백육십일 년 사월 십이일 보스토크 일 호를 타고 세계에서 처음으로 우주를 향해 날아올라 우주선을 타고 한 시간 사십팔 분 동안 지구를 한 바퀴 돌았지.
가가린은 이제 비행기를 타고 세계를 도는 유명한 사람이 되었어. 독일, 일본, 영국, 이탈리아. 이렇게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며 많은 사람에게 우주에 대한 꿈과 희망을 전했지. 세계 여행에서 돌아온 가가린은 여러 우주 비행사들을 훈련시켰어. 우주 비행사들이 머물며 훈련을 받는 스타시티의 책임자로서, 책임자로도 활동했지. 그리고 다시 조종사가 되어 전투기를 몰았단다. 오랜만에 전투기를 조종하게 된 가가린의 기쁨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어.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이십칠 일 전투기 추락사고로 서른네 살의 젊은 나이에 숨을 거두었거든. 영웅의 삶은 남보다 화려한 대신 아주 짧은 것인지도 몰라. 이후에도 소련과 미국은 우주 개발을 계속했어. 천구백육십구 년에 미국은 세계 최초로 달을, 달에 사람을 보내는 데 성공했지. 천구백칠십일 년에는 소련의 최초의 우주 정거장인 살류트를 쏘아 올렸어. 지금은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 여러 나라가 우주로 나가는 일에 힘쓰고 있단다.
엄마, 나라면 우주, 우주로 나가면 일본도.
음. 끝.